안녕하세요. 쫄쫄장기입니다. 기마대 양기마고요. 면포로 해서 병을 달라고 해주고 찾기를 확보하고요. 이쪽 찾길도 확보하고 차가 올라가고 열고 상 달라고 할게요. 여기를 올렸으니까 여길 열고 차가 오나요? 그런 수도 있겠는데 차는 일단 오지 말라고 하고, 근데 포가 여기 끼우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 수를 둘진 모르겠는데, 아, 끼우네요. 끼우면은 일단 여기 차 잡고 장군 부르고 그렇게 한다는 건데, 붙이면 상으로 또 치죠. 그러면 그냥 여길 주고요. 상 올라가고요. 차 달라고 하고 장군부터 부르나요? 장군부터 안 불렀으면 포 달라고 가면 어떻게 되나요? 포 달라고 간다. 장군에 달라고 오니까 일단 마 올라가지고 뭐 장군 부르고 왕 내리고 마 올라가고, 이쪽 공격 제가 먼저 왔는데요. 공격 느리네요. 잡고 잡고 상끼리 교환을 할지, 마 가서 달라 그러면 상이 올라가면 상이 잡을까요? 그때 마 가서 포를 달라 그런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여기 산은 하나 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올릴까요? 올리지 않네요. 이 사잡겠다는 거죠. 사잡겠다는 수고, 저는 조를 병을 달라고 하고요. 장군의 살을 하나 줄게요. 뭐 사는 하나 주고. 근데 이쪽에서 차가 뭐 그렇게 활약할 수 있는 것 같진 않고, 이쪽으로 붙이면 마가 이쪽 가서 포달라 그러고, 이쪽으로 붙이면 이쪽으로 가고요. 병을 어떻게 지킬까요? 근데 중포 왔기 때문에요. 제가 여기 뚫고 가서 면포 달라 이러면은 골치가 약간 아프긴 합니다. 지금 면포 없어지면은 조금 상황이 그래가지고 잡고, 이게 약간 고민이네요. 여기를 잡고 여기를 잡는다, 여기를 잡는다, 여기를 잡으면 왕이 잡을 때 마가 올라가면서 장군을 부르면 왕이 옆으로 가나요? 잡을 때 잡는다? 오, 그런 수 되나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사수를 하네요. 장군 약간 특이합니다. 수비가. 그쵸? 잡고 포달라? 포가 이쪽으로 오겠죠. 차가 지켜달라고. 장군 막까지는 잡는데 차가 일단 차가 빠지고요. 장군을 부르고 살을 달라 그러면 일단 여기 올릴게요. 이쪽 수비 좀 할게요. 포가 어차피 넘어갔다 오질 못하니까 마가 가서 살을 달라 그런다. 마가 간다. 포가 중포 와서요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중포 오면은 포가 이쪽 와서 마달라고 하겠네요. 마 가서 한번 살을 달라고 해주고 닫을 때 그냥 살을 잡고요. 외통을 보겠다. 또 외통을 보겠다. 저쪽으로 가지 말고 옆으로 가고 포가 넘어서 또 외통 보겠다고 해주고요. 이러면은 포가 이쪽 포장 부르러 가겠습니다. 포장을 부르러 포가 잡나요? 이거 잡으면 쓸어 포장에 포가 잡히죠. 그래서 잡을 수는 없고요. 여길 미는 거 있는데 미는 수를 둘까요? 그냥 포가 넘을게요. 그러면 병 걸렸고요. 병을 이쪽 옆으로 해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이고, 병 또 달라 그러고요. 차가워서 지킬까요? 잡아주고, 졸길이 교환이 됐네요. 교환이 됐고, 근데 이 장기를 기권을 안 하십니까? 졸들 올라가야 되나 봐요. 졸들이 올라가야 된다. 그런 소리 같고, 포가 끼운다. 차가 왕 다시 내려가라고 하고요. 포 잡혔나요? 여기 외통이니까 내려가야죠. 포가 잡혔 것 같아요. 그죠? 포가 내려가면 잡히니까. 지금 가만히 있으면 외통이죠. 이래도 외통입니다. 마지막은 왕이 올라오는 실수를 하셨습니다. 왕이 올라왔을 때요. 이게 지킬 수가 없죠. 이 포를. 그나마 최선은 이걸 잡는 정도? 장군이고, 근데 내려가면 또 외통이죠. 그래서 이 왕이 올라오는 게 가장 치명적인 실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외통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초반은 제가 즐겨 사용하는 방법이죠. 차 올라가서 상하고 병 동시에 어디든 갈 수 있다. 대신에 오른쪽은 좀 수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주고 왼쪽 마무리하는 그런 장기인데, 약간 꼬이면은 그냥 질 때도 있어요. 근데 대체로는 효과는 좋은 편이긴 한 것 같더라고요. 상 달라고 갖고 이렇게 끼우시는 분들 있죠.
수비 될 것 같아서 그냥 뒀고요. 그러고 보면은 여기에서 상 올라가야 되나요? 근데 상이 올라가면 상으로 잡으니까 막 올라가고, 이게 차가 오면 좋긴 한데요. 여기서 이제 공격 못하면은 여기 어떻게 보면 이 안에 갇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안 좋아요. 잡고 장군을 먼저 불러둘 걸 그랬나요? 잡고 병달라, 포달라. 근데 여기서 수비가 의외로 포를 뒤로 넘겨서 했습니다. 장군 부르고 포가 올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막아왔고요. 여기 병은 별로 <laughs> 잡을 생각 없었는데 그냥 쫓겨서 어떻게 잡게 됐고, 그 다음에 장군 부르고 포달라. 이 포가요, 이 포장을 부르고 제 사 <laughs> 들었을 때 차가 사 하나 잡아야 되는 그런 모양인데 기회가 안 생겼어요. 장군의 막까지 잡으면서 장기가 여기서 이제 점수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했고요. 장군 부르고 모양이 점점 안 좋아지죠. 사 올리고 포가 와가지고 차를 씌우고 싶었는데요. 차가 빠지는 바람에 포가 오면은 포가 와서 이게 막을 것 같은 거예요. 포가 이쪽 와서 라인 잡으면 좋은데 이렇게 막으면서 마달라. 포가 못 오니까 그래서 안 왔고요. 일단은 잡고, 여기가 이제 <laughs> 외통이니까 병을 피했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나요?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왕을 옆으로 하고 포가 넘었고요. 여기서 좀 하려고 했는데 이 수비가 좀 <laughs> 어렵습니다. 이거는 못 잡습니다. 이거 잡으면 포가 쓸어 장군을 불러가지고 뭐 어떻게 할 때 잡히죠. 잡는 게 아니라 사 이렇게 잡아야죠. 잡으면 또 외통 걸리고 그래서 못 잡는 거였고, 포 여기 계속 있고 싶었는데요. 결국에는 수비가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수순이 좀 많아지긴 해도 제가 너무 유리한 상황이라 <laughs> 그냥 이렇게 결국에는 마지막에 왕이 올라오는 게 큰 실수죠. 여기 와서 왕이 뭐 피해야 되는데 미리 피하면 잡고, 이 모양 그냥 이러면은 포 잡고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뭐 차 하나 남으니까요. 그래서 왕이 올라오는 이 실수 때문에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이번 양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